좀 부족해요. 너무 아름다운 걸
앞으로 멤버들과 꼭 함께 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아, 저는요. 저는 진짜 솔직히 다 필요 없고요. 그냥 되게 오래 이거 계속 하면 돼요. 전 사실 그거면 되거든요.
맞아, 지민이 형이 어제 나한테 얘기했어.
전 멤버들 자식 보고 싶어요.
야, 씨.
아니 그러니까 그냥
태형이 말뜻을 번역하면 이거지.
그러니까 이게 나도 20년 후에, 그러니까 지금 자식을 보고 싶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20년 후에 서로의 아들이나 딸들이 모여서
한 20년 후에도 그래, 20년 후에도 애들 같이 보고 그래.
그러니까 이런 관계를
그래.
그냥 예, 이렇게 보면서 그냥 되게 그렇게 하면은
계속 유지해 나갔으면 좋겠다.
30년 후에도 야, 내가 너네 아빠랑 막 50년 전에 싸웠어 막 이런 거.
우리끼리 밥 먹으면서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싶네요. 20년 후에는.
재밌네요. 땡땡에게 감동받았던 적은? 저는 제가 얼마 전에 그 윤기 형이랑 밥을 한 끼 했습니다.
아,
밥을 한 끼 했는데 제가 연락을 했어요. 근데 <laughs> 형이 진짜 장난 아니라 거의 보내자마자 읽었어요, 형이.
아,
보내자마자 읽어가지고 너무 좋아하는 거야.
음,
나는 근데 윤기 형을 그런 형이라고 생각을 안 했었거든. 어떻게 보면은 그것도 나에 대한, 내가 형에 대한 뭔가 착각하는 걸 수도 있을 수도 있는데 나는 형이 그런 사람인지 몰랐는데 너무 너무 밝게 받아주는 거야.
음,
어, 좋지. 그래가지고 나는 솔직히 형, 솔직하게 말해서 이미 뭐 다 먹고 마신 일이라서 이야기하지만 저는 오늘 그날 안 볼 줄 알았어요.
네, 아,
예, 그날 볼 생각은 없었고 그냥 좀 예약을 잡자라는 식으로 했었는데 형이 너무 반갑게 어, 좋지, 언제 볼래?
근데, 아, 그래? 어,
이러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뭐 오늘 콜 이러길래 와, 이 형 진짜 <laughs>
아, 내가
찐이구나.
후진 없구나, 전진이구나 이 형은. 가지고
약속 잡으면 까먹어가지고 그냥 그날 아니면 좀 항상 좀 까먹어가지고.
그게 좋긴 하지. 이 얘기를 저한테 한 2번 했어요.
나 근데 나 너무 황당해가지고 그래서.
나도 그 감동 받았던 게 그건데 이틀 전이었지? 이틀 전에 맞지?
예.
이틀 전에 그냥 아니, 되게 요즘 막 되게 막 이유 없이 다운되고 이게 내가 이제 곡이 나올 때 되면 항상 이랬었거든.
예.
이제 막 되게 생각이 많아지고 뭔가를 써내야 되니까 누군가가 나한테 좀 다가와서 이야기를 해주고 이야기를 들어줬으면 하는 딱 생각이 막 들고 있었는데 이야기나 이런 고민 같은 걸 말하기가 나한테는 되게 쉽지 않아. 그러니까 그 말을 꺼내는 것 자체가 막 수백 번 수만 번 고민하다가 그냥 말 안 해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내 스타일이 그렇잖아. 근데 갑자기 온다고 그러길래 어? 그러면 오늘 보면 진짜 좋겠다. 갔다 와서 이제 보는데 난 되게 좋았어 되게.